벌써 물도 이걸 보면 이러셔가지고 이거 다 써가지고 난리가 있어.
와, 아, 이래 됐구나.
안에 들어가면 난리인데.
예. 이 지금 사시다가 그냥 그대로 놔둔 거다, 그쵸, 전부 다.
좀 다 괜찮아.
야, 이 물이 이게. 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 있다면 전국 어딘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물건 현재 감정가는 칠억 오천만 원, 최저가는 반값 사십구 퍼센트 금액 삼억 육천만 원에 오는 삼월 십팔일 길이 잡혀 있는데요. 일 층 상가의 배치로 차량의 진입도 양쪽으로 가능하기에 안쪽에 위치하고 있다고 해도 접근성에는 큰 문제가 없는 현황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 리모델링의 현황으로 전체 열한 가구 근생상가 한 개 호실의 배치로 월 임대 수익은 사백사십만 원, 신탁대출을 활용하신다면 내 돈 칠천만 원이면 운영이 가능한 물건인데요. 하지만 초반 영상에서 확인하셨듯이 임장 당시 오늘 물건에 거주를 하고 계시는 임차인분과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고, 대화 중 오늘 물건의 하자 부분이 확인이 되고 집 내부까지 볼 기회가 있었는데요. 입찰을 준비하시면서 하자 부분 수리 및 보수 비용, 거기에 플러스 추가적인 보수 비용이나 옵션 교체 비용까지 전체 비용을 감안한 수익률 부분도 제가 뒤에 가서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이번 반값에 준비를 해도 되는 물건인지도 꼼꼼하게 파악을 해볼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만육백오십사, 물건 종별은 다가구 이천육 년식, 토지 면적은 백사 점 사이 평, 건물 면적은 백육십구 점 육일 평이고 감정가는 칠억 오천백육십오만 천오백팔십 원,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 금액은 삼억 육천팔백삼십만 구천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일로 길이 잡혀있습니다. 그럼 바로 건물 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벌써 물도 이걸 보면 이러셔가지고 이거 다 써가지고 난리가 있어.
와, 아, 이래 됐구나. 지금 그러면 이게 보일러 배관 때문에 그래 된 거예요?
예. 안에 들어가면 난리인데.
예. 이 지금 사시다가 그냥 그대로 놔둔 거다, 그쵸, 전부 다.
좀 다 괜찮아.
야, 이 물이 이게
이런 게 무슨 리모델링 했다고 봅니까 이게.
지금도 물이 떠, 아직 그
지금 곤차세요. 내 돈 주고 팔십만 원 주고 곤차 가지고 내가 지금 동서부서 갔다 오는 길이에요.
고쳤는데도 지금 이게 물이 떨어지는 거네요.
예, 지금 이제 고에 있었는데 이때까지. 아, 이렇잖아. 이런 게 무슨 리모델링이라고. 이 건물주가 되면은 이거 난리다. 이거 이거 다 해줘야 되고.
저는 이거 경매만 전문으로 해서 이런 경우를 많이 보기는 봤는데,
예. 예.
아,
신발 물 다 차가지고 물 우리가 다 부었어요.
아, 아, 그럼 이거보다 더 심했었네, 그러면.
그러면
음,
그건 안 돼.
예.
물 많다.
음.
완전히 집이 이래가지고.
지금 그럼 문제 되는 방은 이 방만 그런 거예요?
예. 우리 집에는 우리는 삼백 올라가면 천장이 다 젖어가지고 물이 일로 다 새가.
예.
아직 기간은 모르겠어.
이제 낙찰되면은 이사 준비를 하셔야 돼. 두 달 안에.
그래.
그러니까 요번에 이월 달에 낙찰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삼월 달에 낙찰될 수도 있으니까 넉넉 잡으면 한 오월 달까지 살다가 이사를 해야죠. 음.
그것도
예, 예.
빨리 알아봐야 돼.
그러니까 알아보셔갖고
지가 무슨 전문가라고 뭐 전문가라고 도, 건물을 소개해줘 놔놓고 집이 지금 보셨잖아요. 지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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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인데 그래요.
아마 요번에는 안 되겠다, 낙찰이.
예.
요 딱 사람들 오면은 요 비번 적혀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딱 올라가 보거든요.
예.
어떤가?
예.
근데 지금 이래 처음부터 이래 돼 있고 하면은 아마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어. 예. 한 번 더.
만약 이 건물 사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돈 후에 좀 더 들어가야 되지 손잡이도 예.
음. 더 들어가야죠. 저 이백오 저도 뭐 수리 싹 해야 되고 삼백오 거기도 아마 바닥.
삼백오 호도 봐야 되고 우리 집에 그 이 층, 오 층, 저 사 층이에요.
음. 음. 예.
그것도 명의 물이 새기 때문에 그것도 다 봐야 되고 다.
음.
오시는 분이 집집마다 다 열어가 다 확인해 봐야 돼.
예. 예, 수고하십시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사진으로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천정부 이백오 호 영상에서 확인을 하셨죠. 그럼 이백오 호에 이렇게 천정부에 누수가 있다면 삼백오 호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삼백오 호에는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삼 층은 현재 보일러 배관 누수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물이 고여 있고 여기 보시면 누수 부분 절단을 해서 여기 절단부가 있죠. 이렇게 현재는 수리가 보수가 모두 완료된 그런 상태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비용이 약 한 팔십만 원 정도 어, 들어간 상태고, 그리고 이 층 이백오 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렇게 누수가 시작되었을 때 바닥부 물이 상당히 많이 고여 있었다. 그렇게 파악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다시 이백오 호 천장부 사진으로 돌아가시면 지금 사진상으로는 나무가 괜찮은 것 같지만 실제 썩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어느 정도 좀 보수를 해야 되는 현황이고, 이렇게 누수가 있었다면 바닥부 모두 장판을 걷어내고 어느 정도 좀 말린 후에 다시 재시공을 해야 되는 상태일 거고, 도배 부분도 제가 볼 때는 한번 싹 갈아야 되고, 거기에 더 플러스 싱크대 하부 쪽도 만약 문제가 있다면 싱크대 하부도 교체라든지 수리 부분이 필요하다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건물의 양방향으로 진입이 가능한 상태이고 주차는 총 여덟 대의 배치, 여기가 근생상가, 약 구 평 정도의 면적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이 층, 삼 층 구조가 동일합니다. 이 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먼저 양쪽으로 투룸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거실 하나, 방 두 개의 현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앞에서 확인하신 누수가 있는 라인은 바로 여기 좌측 라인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해서는 원룸의 구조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고, 딱 도면으로 보셔도 여기 주방 공간이 분리가 이루어져 있죠. 면적상 원룸 치고도 좀 넓은 현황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층, 삼 층 층별 현황은 원룸 두 가구, 투룸 두 가구의 배치입니다. 마지막 사 층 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 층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먼저 우측 주인 세대 쓰리룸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거실 하나, 방은 총 세 개의 배치, 화장실도 두 개가 이루어져 있네요. 그리고 여기 좌측으로는 투룸, 그리고 원룸의 현황이라 이 층, 삼 층과 동일한 구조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 층은 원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주인 세대 쓰리룸의 배치입니다. 오늘 물건은 경북 구미시 사곡동에 위치한 다가구 경매 물건인데요. 오늘 물건 인근으로 해서는 작년 연말 개통을 한 사곡역이 도보 십 분 거리, 그리고 주변으로 해서는 구미 아이씨, 롯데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 삼 사까지도 차량 십 분이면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측편으로는 구미 일 공단, 좀 더 나아가서는 구미 삼 공단의 입지인데 구미 일 공단과 삼 공단에서 들어오는 임차 수요는 꾸준한 입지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실거래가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오늘 물건 현 소유자분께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매매가 팔억 천만 원에 실거래를 하신 물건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좌측편으로 바로 옆 건물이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약 이 년이 안 된 현황인데 대지가 백십이 평, 연면적 백칠십팔 평, 이천칠 년식 사 층 건물 리모델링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가 구억 팔천만 원, 평당 팔백칠십사만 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오늘 물건에서 한 블럭 앞쪽으로 해서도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 평당 칠백육십일만 원, 대지가 팔십사 평, 연면적 백사십 평, 이천칠 년식 사 층 리모델링 물건입니다. 매매가 육억 사천만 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주변 리모델링 물건들 육백 중반에서 팔백 중반까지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 그렇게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물건 최저가 삼 차 금액 삼억 육천팔백만 원의 평당 금액은 삼백오십사만 원의 현황이기 때문에 확실히 시세 대비 저렴한 금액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예상임대 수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일 층 상가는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삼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해봤고요. 원룸이 다섯 가구 배치가 되어 있죠. 보증금 백만 원에 월 이십오만 원, 투룸 다섯 가구입니다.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사십오, 쓰리룸은 보증금 오백에 월 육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해서 총 보증금은 이천팔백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사백사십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네요.
그래서 오늘 물건 예상 입찰가는 최저가에서 살짝 더 높은 삼억 칠천만 원 사십구 퍼센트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취득세 기타 비용이 삼천칠백만 원 상당히 높게 잡혀 있는데요. 대략적으로 약 한 삼천만 원 정도 제가 공사비를 추가를 해보았습니다. 이백오 호 수리가 필요할 것이고 삼백오 호도 현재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오 호도 바닥 쪽 보일러 배관에 문제가 있지만 오 층에도 지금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있는 걸로 보여지는 게, 이야기로 전해 들었을 때는 삼백오 호 천장부 쪽에도 누수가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비용과 함께 플러스 옵션 추가 비용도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한 삼천칠백만 원 정도의 취득세 및 기타 비용 잡아봤고요. 연수입은 오천이백팔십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사백사십, 신탁대출 삼억 천사백오십, 팔십오 퍼센트 가능합니다. 연대출이자는 천육백만 원, 월이자는 백삼십삼, 보증금은 이천사백, 실투자금은 육천팔백오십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삼백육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 연임대 수익률은 오십삼 점 칠 퍼센트의 상당히 높은 수익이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지금 설명드린 예상 임대 수익은 만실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린 부분이고, 거기에 플러스 지금 현재 최저가에서 살짝 높은 삼억 칠천이 기준이라는 점, 그리고 실제 낙찰 후에는 기타 수리 비용 제가 삼천만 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이보다 조금 더 낮을 수도 높을 수도 있다는 점 꼭 감안을 하셔서 오늘 물건 신중하게 입찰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임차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여기 월세 금액 한번 보시면 오백이 호 보증금 오백에 월 사십만 원에 조사가 되어 있고요. 투룸이죠. 그리고 이백이 호는 이천이십오, 천에 삼십, 천에 삼십오 정도로 보증금을 좀 높게 받고 월세를 살짝 줄인 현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백일 호 같은 경우에는 쓰리룸 면적이 상당히 큼직하죠. 보증금 일억 삼천만 원 기준으로 전세 세팅이 이루어져 있고, 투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팔천오백 기준으로 전세가 이루어져 있네요. 등기부 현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말소 기준 권리 당시 설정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최우선 변제금액 범위는 육천만 원 이하 이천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순위 삼 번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현 소유자분 매매가 팔억 천만 원 실거래가 확인이 되네요. 그래서 오늘 물건 감정가 칠억 오천백만 원은 주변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때 좀 높게 잡힌 그런 감정가로 파악이 되고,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 금액 삼억 육천팔백만 원, 평당 삼백오십사만 원은 확실히 저렴한 금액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전체적으로 확인하셨듯이 오늘 물건 하자 부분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런 수리 보수 비용, 거기에 플러스 내부 상태를 전체적으로 파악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로 하셔서 이번 삼 차든 사 차든 꼼꼼하게 준비를 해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인도 업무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